어느 날 갑자기 날아온 국유재산 변상금. 정당한 허가 없이 국유지를 사용했다면 사용료의 최대 120%에 달하는 변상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변상금은 국가 소유의 재산을 정당한 계약이나 허가 없이 사용, 수익하거나 점유한 사람에게 부과되는 금액입니다. 내 땅인 줄 알고 텃밭을 가꾸거나 주차 공간으로 사용했던 곳이 사실은 국유지일 수 있습니다. 변상금은 지난 5년간의 사용료를 기준으로 산정되며 연 120%의 가산금이 붙어 예상보다 큰 금액이 될 수 있습니다. 부과 전 반드시 사전 통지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이때 의견을 제출할 기회가 주어집니다. 만약 부과된 변상금이 억울하다면 고지서를 받은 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이의 신청이나 행정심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한 번에 납부하기 어려운 경우 분할 납부를 신청하여 부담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. 가장 좋은 방법은 내 토지의 경계를 명확히 알고 국유지를 무단으로 점유하지 않는 것입니다. 혹시 모를 변상금 폭탄, 내 토지의 경계를 정확히 확인하고 국유지를 사용해야 할 경우 반드시 정식 허가 절차를 밟아 불이익을 예방하시기 바랍니다.